짜잔! 자, 오늘 8월 7일 수요일입니다. 현재 시간 저녁 7시고요. 출근했습니다. 일단은 여기 신길동 가는 삥콜 2만원짜리 하나 잡아서 나왔고요. 일로 가면 아파트네. 어이구야. 낮에 탁송 시작하려고 좀 봤었는데요. 또 탁송이 없습니다. <laughs> 탁송이 없어서 출근을 못하고 있다가 이제 나와서 일을 시작합니다. 자, 7시부터 오늘 스타트 하니깐요. 오늘은 그래도 목표 30만원 잡고 한번 해볼게요. 쉽지 않을 수 있는데 그래도 목표는 30만원 잡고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콜로 신길동 가보도록 할게요. 가서 봐요. 뿅. 짜잔, 저기 신길동 먹자골목으로 왔습니다. 운행 한 10분 정도 했고요. 금방 왔습니다. 자, 아직 이제 콜이 이렇게 막 나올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뭐라도 뜨면은 잡고 운행하겠습니다. 근데 뭐가 안 뜨죠 아직은. 자, 콜 잡고 나타날게요. 뿅. 짜잔. 자, 여기 바로 옆에서 선부동 가는 거 삥콜 16,000원짜리 하나 잡았습니다. 현재 시간 7시 반이고요. 한 15분 정도 하나 잡았네요. 지금 시간은 잽잽으로 삥콜을 탈 수 있으면 빨리 타는 게 좋죠. 가보겠습니다. 뿅. 짜잔. 저희 선부동 중흥아파트 도착했습니다. 오면서 파리바게트 경유가 있어가지고 요금 25,000원 받았습니다. 아이들 생일이어서 케이크 싸가지고 가신다 하시네요. 자, 이제 또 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이 7시 55분입니다. 7시 55분. 이제 조금씩 콜이 좀 더 나오겠죠? 자, 잡아보겠습니다. 뿅. 짜잔. 여기 바로 옆에서 짜이 아파트 25,000원짜리 있어서요. 그냥 잡았습니다. 자, 가볼게요. 뿅. 짜잔. 자, 짜이 아파트 잘 도착했습니다. 25분 정도 운행했네요. 현재 시간 8시 반입니다. 여기서는 이제 위치가 애매하죠. 우와, 여기 앞에 건물 들어섰네. 오. 자, 위치가 애매하기 때문에 새솔동까지 한번 가보든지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뿅. 짜잔. 자, 지금 현재 시간 9시 반입니다. 새솔동에서 지금 <laughs> 1시간을 죽었는데, 아니 대리 단가가 바뀌었나요? 뭐 max가 3만원으로 바뀌었어요? 1시간 운행 <laughs> 60분 운행 3만원, 56분 운행 32,000원. 아니 이게 뭐 <laughs> 아 웃겨라. 뭐 적당해야지 잡아서 타는데 <laughs> 야, 너무하네.
4만원 이상 아예 보질 못하네요. 전부 다 3만원대에 끊기네. 야, 어떻게 된 거야? 야, 이게 이 8시 반에서 9시 반, 10시 전까지는 이런 시내에서 와, 스타트 하는 게 엄청나게 힘든 거네. 하여튼 그런 상황입니다. 아, 그래서 그냥 앉아서 계속 콜창만 보고 있었어요. 예, 잡을 게 아예 없어. 뭐 새솔동 콜이 나오지도 않고 해서 새솔동만 보는 게 아니라 한 뭐 고잔 신도시 이렇게 다 보면서 보는데 없습니다. 아예 탈 게 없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이제 9시 반에 넘어가니까요. 지금부터는 뭐 어떻게 좀 더 나오겠죠? 예, 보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자꾸 나타날게요. 뿅. 짜잔. 와, 현재 시간 10시입니다. <laughs> 야, 시내에서 1시간 반을 죽네요. 새솔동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래서 그냥 포기하고 집으로 들어가려고 했습니다. 예, 그래서 어차피 하루는 쉬어야지 해서 에이, 오늘 하루 쉬자. 예, 그래서 마음을 먹고 들어가려고 하는 찰나에 여주 교동 가는 거 7만원짜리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70분 운행에 7만원. 10시기 때문에 갔다가 복귀콜만 잡고 <laughs> 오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가볼게요. 아, 약간 느낌이 쎄하긴 한데 지금 콜이 하도 없고 해가지고 느낌이 쎄하긴 하지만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서 봐요. 뿅. 짜잔. 자, 고객님 팁도 10,000원 주셨어요. 배우신 분이시죠. 이렇게 장거리가 오히려 팁이 잘 나오죠. 예. 자, 근데 11시 10분이고요. 예, 운행 58분 정도 걸려서 왔습니다. 빨리 왔고요. 하지만 이제 여주가 콜이 없다는 거죠. 콜이 없습니다. 예, 없어서 일단은 10km 반경 봤는데 10km 반경 일단 콜이 하나도 안 보였어요. 예. 그래서 일단 여기 바로 보니까 여주역 바로 앞이에요. 그래서 경강선을 타고 차라리 부발로 점프를 해서, 예, 부발에서 콜을 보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여주역으로 이동하면서, 예, 콜창 다시 보면서, 예, 판단해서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뿅. 짜잔. 자, 일단은 여기 부발역으로 넘어왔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50분이고요. 야, 근데 <laughs> 경강선을 타고 오는데 내릴까 말까를 엄청 고민했어요. 콜이 하나도 안 울려, 부발에서도. 아, 그래서 야, 이거 내려야 돼 말아야 돼 내려야 돼 말아야 돼를 고민하다가 일단 내렸습니다. 예, 그냥 타고 판교까지는 못 가겠어, 억울해서. 예, 죽더라도, 예, 부발에서 죽겠다, 라는 <laughs> 마음으로 일단 내렸고요. 야, 그리고 콜창을 아예 반경을 뭐 20km, 30km 놓고 보니깐요. 야, 곤지암 그렇게 두 번 더서 콜 없더니만 곤지암 콜 계속 뜨네. 여기서 보니까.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아, 곤지암 105 들어가는 콜도 있었고, 네, 뭐 원주 가는 것도 있고, 네. 곤지암에서만 콜이 바다에 계속 깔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서 고양시 덕양구 향동동 가는 게 6만원에 떴어요. 예. 안 잡고 바다에 떨어져 있습니다. 예. 운행시간 70분 나오네요. 아, 고양시 향동동 쉽지 않죠. 예. 자, 지금 일단은 콜이 하나 나오는 거 봤으니까요. 예, 한번 박스로 들어간 다음에 보겠습니다. 예, 뭐 하나 타고 들어가야죠. 자, 가볼게요. 뿅. 일단 여주에서는 빠져나오긴 잘한 것 같아요. 지금까지도 콜을 하나도 못 봤어요. 아직까지도. 예, 가보겠습니다. 뿅. 짜잔. 자, 현재 시간 12시 7분입니다. 그래도 콜을 빨리 잡았어요. 아까 그 고양 향동동은 7만원에 빠지더라고요. 7만원 살짝 고민되긴 했지만, 아, 또 향동동 가면은 또 그냥 오늘 콜량이 너무 없는 날이기 때문에 잘못될 것 같아서 일단 그거는 버리기로 마음을 먹고 있었고요. 예. 수원 갑니다. 수원. 예, 수원 요금 8만원. 판교 찍고 수원이에요. 그래서 운행 시간은 58분 찍히는데 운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뿅. 짜잔. 저희 광교 힐스테이트 도착했습니다. 나가는 데가 어딜까요? 아, 저로 나가면 되나 보다. 운행 50분 정도 운행했습니다. 예, 빨리 왔고요. 예. 야, 그래도 여주 들어갔다가 거기서 두 발로 바로 점프한 게 약간 신의 한 수가 됐죠. 예, 신의 한 수가 돼서 결과적으로 50분 운행에 8만원짜리 콜 타고 수원 광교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잘 됐습니다. 여기 광교 중앙역 바로 앞이네요. 예. 여기서는 인계까지도 점프가 금방 되죠. 예, 인계까지도 점프가 금방 되고, 예, 콜창을 보고 한번 보겠습니다. 1시 10분. 1시 10분이기 때문에 이제는 콜이 또 살짝씩 죽겠죠. 예. 아, 근데 살짝 죽는 게 아니라 이미 오늘은 콜이 죽어 있었어. <laughs> 하여튼 그렇고요. 아마도 이게 지난주가 휴가철 완전 시즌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끝나고 나니까는 사람들 휴가서 돈도 많이 쓰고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다 보니까 콜이 진짜 없는 것 같아요. 예, 오늘 콜량이 단톡방에서 얘기 들어봐도 가는 데마다 다들 콜이 없다고 난립니다. 자, 일단은 한번 또 보고 나타나겠습니다. 자, 이따 봐요. 뿅. 뒤에 불빛이 멋있네요. 짜잔. 자, 양촌리 김치찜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뿅. 짜잔. 자, 밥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콜량이 엄청나게 없어요, 오늘. 엄청나게 없고요. <clears throat> 밥 먹어서 콜창 계속 봤는데요. 진짜 뭐 없습니다. 예, 그리고 밥을 다 먹고 조금 그냥 식당에서 대기를 했죠. 대기하다가 고색동에서 안산 사동 가는 거 22,000짜리 떠가지고요. 예, 여기서 한 6, 7km riding 해야 됩니다. 그래서 고객님 통화하고 시간 충분하게 말씀드리고, 예, 이동합니다. 자, 그럼 요거 타고 일단 안산으로 들어갈게요. 자, 가서 봐요. 뿅.
짜잔, 자, 안산 사동 도착했습니다. 현재 시간 2시 50분, 운행을 한 18분 정도 운행했습니다. 안산 들어와서 콜창을 열었는데 콜이 빵개입니다. 빵개. <laughs> 한 개도 없어요. 자, 요 아래로 해가지고요, 일단 한대 압력 쪽으로 해서 쭉 한번 내려와 보겠습니다. 자, 가면서 볼게요. 뿅. 짜잔, 자, 라이딩에서 바로 복귀했습니다. 한대 압력 지나서 중원역 올 때까지 콜창이 아예 <laughs> 한 번에 안 울렸어요. 한 번에 안 울려서 그냥 바로 복귀를 선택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자, 오늘 일단은 7시부터 일을 시작해서요, 25만원 마무리했죠. 그래서 8시간인데 밥 먹는 시간 1시간 빼면 7시간 근무했고요. 실수익으로 딱 20이니까요. 시간당 3만원이 조금 안 나왔네요. 뭐 29,000 몇백 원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거의 뭐 3만 정도 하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오늘 스타트가 7시부터 8시 반까지 7만원 정도 찍었었거든요. 그래서 뭐 삥콜 타면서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8시 반에 새솔동에서 10시까지 그냥 죽었죠. 8시 반부터 10시까지 콜을 본 게 안양 가는 거 하나 봤었고요. 그리고 의왕 찍고 안양 가는 게 35,000원짜리 그 두 개 놓쳤어요. 그 두 개를 못 잡았고 그 외에는 아예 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새솔동에서 2만원짜리 그냥 삥콜 하나 던져줬으면 타고 움직였을 텐데 아예 삥콜도 못 봤어요. 그래서 1시간 정도 죽고 난 다음에 9시 반부터는 <laughs> 약간 이제 속에서 마음에 이제 정리를 했어요. 아, 10시까지 콜 없으면 못 잡으면 퇴각한다. 못 해먹겠다. 약간 이런 느낌? 그랬는데 이제 그 두 가지 생각을 했습니다. 10시까지 그때부터는 10시까지는 퇴각을 하든가 아니면 콜 양이나 이제 콜 나오는 거 보니까 워낙 없으니까. 그리고 단가가요. 와, 막 이제 새솔동에 나온 콜 말고 안산 콜을 이제 10km 콜 봤으니까요. 1시간 거리 막 60분, 63분 운행에 32,000원, 58분 운행에 뭐 28,000원 막 이렇게 떠요. 그래서 야, 오늘 콜량이 심상치가 않은가 보다 라고 판단했죠. 그러니까 이제 대리 그 제가 봤을 때 상황실이나 사무실에서는 아마 이제 그 전체 콜량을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 전체 콜량에 따라서 대리 단가가 좀 결정되는 부분이 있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래서 단가를 봤을 때 야, 오늘 콜이 심상치가 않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이제 속으로 이제 두 가지 선택을 이제 같이 하고 있었어요. 퇴각이냐 아니면 이런 날을 이제 움직여봤자 3, 4, 5만원짜리 타고 다녀봤자 가는 데마다 계속 이렇게 콜이 없고 뭐 콜 단가 말도 아닐 테니까요. 그래서 아예 큰 거 타고 나갔다가 나가서 죽더라도 뭐 천안이 됐건 아산이 됐건 아니면 뭐 그 이상 뭐 청주 뭐 이천 이상 원주 춘천 뭐 이런 거 뜨면은 8만원 이상 뜨면은 그냥 타고 나갔다가 살아 돌아오면은 매출 만들어서 돌아오는 거고, 죽으면 그냥 죽고 말겠다. <laughs> 약간 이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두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예, 그냥 10시쯤에 퇴각을 하든, 아니면 큰 거 타고 갔다가 큰 거 타고 다시 와서, 왜냐면은 콜이 없거나 너무 없을 때는요, 2, 3, 4, 3, 4, 5로는 매출 만들기가 되게 힘듭니다. 그럴 바엔 차라리 큰 거를 노려서 큰 거 딱 두 방에 그냥 <laughs> 어느 정도 하루를 마무리한다, 이 생각을 했었는데, 딱 10시에 딱 됐어. 10시 돼가지고, 아, 포기다. 들어가 쉬자. 어차피 일주일에 하루는 쉬어야지 하고, 휠을 타고 올라타고 딱 새솔동 나오려는 타이밍에, 바로 옆에 이제 자이 아파트에서 여주 가는 콜을 7만원짜리 잡았습니다. 그래서 그걸 잡아서 여주를 나갔었던 거고요. 다행히도 팁도 10,000원 받아서 좋았었던 거고. 그리고 이제 여주를 도착을 했더니 11시? 11시 반에 도착했나요? 11시, 아, 11시쯤 도착했나? 하여튼 간에요. 콜이 그냥 뭐 아예, 없었어요. 10km 반경에 계속 없었고, 아, 11시 10분인가 20분 좀 도착했나 보다. 왜냐면 제가 지하철 시간 11시 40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지하철 타기까지가 한 20분에서 20 몇 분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그때까지 콜을 잡으면 당연히 운행하는 거고, 못 잡으면 타고, 부발까지 딱 두 정거장이기 때문에 10분이면 가거든요. 그래서 부발로 넘어와서 해보겠다고 이제 생각을 한 거였죠. 근데 이제 다행히도 부발 가서 오랜 시간 대기하지 않고 빠르게 좋은 콜을 탔죠. 50분 운행에 8만원짜리 탔으니까요. 판교 찍고, 광교 가는 콜 타고 간 다음에, 그래서 이제 어찌됐건 간에 그 선택을 한 게 그래도 좀 주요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안 그랬으면은 오늘 뭐 폭망하기 쉽지 않았나. 시간당 3만원 만들기가 굉장히 힘든 하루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듭니다. 제가 봤을 때 내일 이제 오늘 일한 이제 영상 다른 <laughs> 유튜버니 올라오는 거 보면은 <laughs> 폭망했다는 게 엄청 많을 것 같아요. 정말로 오늘 콜량이 쉽지 않았습니다. 아마도 이런 효과일 것 같아요. 지난주에 이제 휴가가 가장 이제 집중된 한 주였으니까요. 휴가 다녀와서 다 돈을 많이 쓰잖아요. 휴가 다녀오면요. 그러다 보니까 또 몸도 사실 휴가 갔다 오면 또 피곤하거든요. <laughs> 쉬러 가서 사실은 <laughs> 엄청 피곤하기 때문에 아마도 요번 주에 조금 쉬어가는 한 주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그 중에서도 오늘이 가장 피크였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내일이나 모레는 그래도 이제 주말로 들어서니까 뭐 약간은 콜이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오늘은 낮에 탁송도 심상치 않았어요. 그래서 낮부터 제가 탁송콜 보면서 야, 오늘 뭔가 예감이 이상하다라는 생각을 이미 하고 있었는데 실제로 굉장히 힘든 하루였습니다.
자, 아마도 오늘 여러분들 많이 힘드셨을 것 같아요. 예. 하지만 그래도 이제 휴가철 끝나가고 있으니까요. 예, 또 이제 내일하고 모레는 이제 목요일하고 금요일이잖아요. 그래서 조금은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저도 오늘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예, 빠르게 편집하고 일찍 쉰 다음에 오늘 탁송이 많이 없었기 때문에 내일하고 모레는 탁송도 조금 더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내일하고 모레는 좀 탁송이 있고 하면 좀 일찍 나가서 매출을 오늘 좀 못 만들었기 때문에 좀 더 일을 해서 매출 잘 만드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저도 영상 마무리하고 푹 쉬고 또 내일 밝은 모습으로 힘찬 모습으로 또 더 열심히 하는 모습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인사드릴게요. 바이.